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보통 이제 못된 신앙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부모님을 따라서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매 주일마다 교회에 나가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이었어요. 과거를 회상해 보면요, 주일날은 참 특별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일날에 하지 말라는 것이 많았어요. 주일날 돈을 쓰면 안 된다, 어디 여행을 가면 안 된다, 유흥이나 오락을 즐기면 안 된다, 안 된다는 게 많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아무런 이유를 묻지 않고 당연히 그래야 되는 줄 알고 또 부모님 말씀에 이제 순종을 했어요. 저처럼 모태신앙인으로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이라면 아주 주일을 철저하게 아주 지켜왔을 겁니다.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문제는 주일을 왜 지켜야 하는지 모르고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제정해 두셨는지, 안식일의 정신이 무엇인지, 우리가 주일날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이해하셔야 돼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안식일이 어떤 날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한 증표요, 언약의 증표요 거룩한 날입니다. 하나님이 6일간 창조 사역을 하시고 하루를 쉬었기에 하나님의 백성들도 구별해서 쉬어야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이 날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어기거나 더럽히는 자는 사형에까지 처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절과 2절을 보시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쉬셨다고 말합니다. 안식일은 크게 세 가지로 구별하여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쉬신 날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축복하신 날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신 날이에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긍지였고 자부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별된 백성임을 보여주는 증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계명은 범해도 안식일만큼은 생명을 걸고 지키려고 했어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는 증거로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하나는 할례였고 또 다른 하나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관해 제대로 알려면 몇 가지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구약의 안식일이 신약 시대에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안식일의 정신은 무엇이고 안식일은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인지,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얻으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켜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을 제대로 알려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주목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셨고 지키셨는가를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식일 문제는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에 가장 많은 갈등과 논쟁거리가 된 부분이었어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해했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안식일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과 평일을 그렇게 구별해서 사시지를 않으셨어요. 주님은 평일에만 병자를 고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에도 병자를 고치셨어요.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다만 예수님이 안식일날 다른 일을 하신 게 있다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신 일입니다. 그 이외에는 평일이나 안식일이나 별반 다를 게 없이 행동을 하셨어요. 유대인들 기준에서는 안식일에는 일해서는 안 됩니다. 병자도 고치면 안 되었습니다. 근데 주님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셨죠. 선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당연히 유대인들 눈에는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한 것처럼 비춰졌을 거예요. 그로 인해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인자, 자기 자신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갖고 계신 안식일 개념이죠, 이것이. 구약의 안식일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질 영원한 안식의 그림자입니다. 근데 그 안식의 실제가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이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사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신약 시대를 사는 우리는 율법주의적인 사고방식에 사로잡힐 이유가 없어요. 이것은 해도 되고 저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식으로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육신의 노동을 하지 않고 쉬는 게 아니에요. 영혼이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로부터 해방된 하나님의 백성이 그분의 은혜 가운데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으로 이 땅에 오셨다면 굳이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특별한 날로 지킬 필요가 있겠는가? 이제 안식일을 완전히 폐지해도 되는 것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저스틴이라는 유명한 교부가 안식일에 대해서 이런 견해를 내놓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일이라 해서 하루를 특별히 고정해서 지키는 이유가 무엇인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날이 안식일이다. 모든 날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고 모든 날이 하나님을 위해 사는 날이다. 이 저스틴 교부는요, 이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생명처럼 여기고 지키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그들은 일주일에 고작 하루를 거룩하게 살아놓고 마치 경건한 체하며 떠드는 인간들이다. 저스틴뿐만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보면 안식일을 폐지하는 주장이 제기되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종교개혁 당시 영국에서는 주일 안식일 개념이 약해졌어요. 당시 사람들은 안식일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모든 날이 하나님의 날이고 모든 날이 하나님을 섬기는 날이니 특별히 한 날을 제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얼핏 듣기에는 그럴듯한 말입니다. 그런데 주일 안식일 개념이 약화가 되어지자 사람들이 오히려 방탕해졌습니다. 주일날도 제멋대로 지내기 시작했어요. 오죽하면요, 당시 이런 말까지 떠돌았답니다. 평일보다 주일에 하나님은 더 멸시당하셨고 그 대신 마귀는 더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 그야말로 주일이 엉망진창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교회 역사를 통해 우리는 귀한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 주일을 지키지 않는 곳에 그리스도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주일 예배가 상실되어진 곳에 교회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결국 안식일 폐기론자들의 주장은 잘못되었다는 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계몽주의자였던 볼테르가 국왕에게 이런 건의를 했습니다. 기독교를 없애려고 자꾸 성경을 불태우지 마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을 끌어다가 죽이려고 해봤자 자꾸만 생기는데 이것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저에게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일요일을 폐지시키십시오. 성도들이 모이지 못하게 주일을 없애버리십시오. 그래야 기독교가 사라집니다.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면 교회는 존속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안식일을 완전히 폐지하거나 신약시대에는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것은 비성경적인 것입니다. 반면에 이와 정반대의 주장을 하는 부류도 있어요. 신약시대도 구약시대처럼 안식일을 엄숙하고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안식교도들입니다. 그들은 구약시대처럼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야 된다고 주장을 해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금요일 해질 무렵부터 토요일 해질 무렵까지를 안식일로 지켜야 한다고 고집하는 그런 교단들이 있었습니다. 9세기부터 10세기 사이에 영국 교회에서는 안식일에 일하지 못하도록 특별한 지침을 마련했어요. 거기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것이 다음과 같다. 글을 쓰지 말 것, 여행하지 말 것, 매매하지 말 것, 계약하지 말 것, 고소하지 말 것, 재판하지 말 것, 이발하지 말 것, 빨래하지 말 것, 목욕하지 말 것, 나쁜 행동하지 말 것, 걸음걸이도 다른 박질을 치지 말 것, 곡식을 찢고 빻는 일 하지 말 것, 빵 굽는 것도 하지 말 것, 나무 패는 것 하지 말 것, 집안 청소도 하지 말 것, 짐도 지지 말 것, 거주지를 이탈해서 먼 데로 여행하지 말 것. 여러분, 이 모든 수칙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예 먹지도 말고, 여러분 입지도 말고 잠만 자는 게 최선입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는 율법주의적인 안식일 개념이 성행을 했어요. 안식일을 엄격하게 지키는 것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요, 그것이 경건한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남자 성도님이 교회를 왔는데 머리에 수건을 쓰고 온 거예요. 알고 봤더니 토요일에 이발을 하러 갔는데 마치 그날따라 손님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의 자정이 다 되어져 갈 무렵에 본인 차례가 돌아온 거예요. 이발을 시작했어요. 근데 자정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 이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야 된다. 이 머리 깎는 것도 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깎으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중도에 멈춰버린 거예요. 절반만 깎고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다음날 <laughs> 머리 절반만 깎고 이게 드러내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또 머리 수건을 쓰고 이게 갔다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다고 합니다.
총신대학교 교장을 역임했던 박윤선 박사님도 여러분 친분이 있는 선교사님이 이제 주일날 이제 미국을 떠난다고 해서 이제 마중을 나갔어요. 근데 이제 교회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졌다 보니까 그 여객선 안에서 둘이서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이 문제가 된 거예요. 어떻게 주일날 교회에 나오지 않고 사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가? 이거는 인정할 수가 없다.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이야기하면서 이 박윤선 박사님을 그냥 교단에서 축출해 버렸어요. 오늘날도 제가 아는 한 교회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피채 먹지 말라는 그 말씀을 지킨다고 순대를 못 먹게 해요. 그 맛있는 순대를, 그죠? 제 아는 목사님, 제가 그 율법주의 깨야 된다고 순대 들고 올라가라 그랬어요. 농담 삼아서 다 먹는 모습 보여주라고, 자유하라고. 그리고 뭐 그 주일 돈 쓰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 주일학교 학생들 그 간식도 미리 토요일 다 결제를 해가지고 주일날 이제 그 음식만 받는 걸로 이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소위 말하는 율법주의잖아요. 율법주의. 율법주의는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는 미신적인 사고방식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날 지팡이를 몇 킬로그램짜리를 들고 가야 안식일을 범하지 않는 것인가 고민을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혹은 금리빨을 끼고 다니는 것이 이게 일이나 아니냐, 이게 논쟁이 일어났다고. 이것만 봐도 당시 사람들이 율법의 굴레에서 얼마나 고통을 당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율법에도 매이지 않습니다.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이 되었어요. 때문에 율법이 우리를 옭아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한 자요, 해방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안식일에 어떤 것이 일이냐 아니냐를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지어 안식일을 범했다 해도 구약시대처럼 처벌을 받지를 않습니다. 그렇다고 안식일을 무시하면 안 되죠. 안식일 정신만큼은 여러분 살아있어야 돼요. 그 정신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구약의 할례가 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임을 증거하는 거룩한 표식이에요. 하지만 신약시대에 와서는 할례 받는 사람이 없습니다. 대신에 세례를 받죠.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 안식일은요, 신약시대의 주일로 대체가 되었어요. 안식일 정신이 살아있는 것입니다. 본래 구약시대 안식일은 토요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에 와서는 주일을 안식일로 지키게 되어졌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일은 예수님과 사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린 날이에요. 부활하신 예수님과 제자들이 주기적으로 만나 함께 기뻐했던 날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죠. 성령이 오신 날입니다. 교회가 시작된 날입니다.
아무튼 안식일은요, 주일을 통하여서 그 정신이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식일 주일을 어떻게 제대로 지킬 수가 있는가? 첫 번째로 진정한 쉼을 누려야 됩니다. 안식일의 원어적, 그 히브리의 원어적 의미를 보게 되어지면 쉬다, 멈추다, 어떤 일을 하는 것을 그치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에게는 쉼이 필요해요. 6일간의 열심히 일하고 7일째가 되던 날은 여러분 일을 멈춰야 됩니다. 계속 일만 하면 안 되죠. 주님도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가복음 6장 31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쉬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보면 열심히 일하는 만큼 쉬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쉴 줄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쉬는 법을 배운 사람이 일도 잘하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쉼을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선 여러분 하던 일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무거운 짐을 지고는 안식할 수가 없습니다. 주일날 출근하지 않거나 가게 문을 닫거나 돈 버는 일을 멈추는 것도 쉬는 거예요. 분주한 일상을 멈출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붙들고 있던 것에서부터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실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주일날 하루를 쉰다는 것은요, 이거 매우 힘든 일이에요. 생존의 위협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계산을 하다 보면 여러분 불안하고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겉으로는 평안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평안을 누리기가 힘들어요. 우리가 일을 쉽게 생각할 수 없는 이유는 생존과 아주 직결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로 쉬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걸림돌이 뭐냐? 불안감, 불안함, 마음에. 불안함을 이기지 못하면 안식은 불가능합니다. 불안을 이기려면 결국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가게 문을 하루 닫을 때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의탁을 하는 게 중요하죠. 우리의 생존이 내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져 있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날마다 던져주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일해야지 생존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주일날도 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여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가 따라가야 될 것은 세상의 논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와 원칙을 여러분 따르셔야 돼요. 미래가 잘 보이지 않고 하나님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일을 멈추고 여러분 쉴 줄 알아야 됩니다. 당장의 실익보다 하나님의 창조 원리와 법칙을 붙들고 살아가야 여러분 결국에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라는 것이 다 우리의 계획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시하신 법칙과 원칙을 따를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보장해 주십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는 자만이 주일날 쉼을 누릴 수가 있어요. 믿음이 없으면 쉴 수가 없습니다. 주일을 쉬는 것은 세상을 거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주일은 여러분이 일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있다면 여러분 주일날 진정한 안식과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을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만족이, 안식이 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또한 마태복음 6장 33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아갈 때 주님이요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날 쉼을 가지셔야 돼요. 쉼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안식일은 축제의 날이 되어야 됩니다. 안식일은 금식의 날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고 나서 남은 시간 뒹굴면서 그냥 시간을 보내는 날이 아니에요. 주님 안에서 풍요를 누리는 축제의 날입니다. 오늘날 생존 경쟁이요 어느 때보다 치열하죠. 급변하는 이 시대의 흐름 속에 조금만 뒤처지면 도태가 되어져 버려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대인들이 많은 피로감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많은 압박감 속에 있어요. 이런 압박감을 이겨내려면 단순히 몸의 휴식만으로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일명 말하는 힐링으로는 부족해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독특한 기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의 삶은 잔치가 되어져야 돼요. 근데 그 잔치의 주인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 안에 풍요가 있어요.
가나의 혼인잔치를 보세요. 예수님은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 첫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셔서 잔치의 기쁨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어요. 이처럼 여러분, 잔치집이 잔치집 되려면 누가 계셔야 돼요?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야 돼요. 신약의 교회는 잔치집이었습니다. 잔치의 절정은 주일이었어요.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중에 주님의 깊은 임재를 경험하면서 참된 기쁨과 안식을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누렸어요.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안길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이 세상과 비교할 수가 없죠. 주님만이 주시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안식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결국에 들어가야 될 그 본향, 천국의 기쁨을요, 앞당겨 경험하는 거예요. 신자가 가야 할 궁극적인 목적지는 천국이죠. 주일은 그 천국의 기쁨을 미리 경험하는 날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일날 예배를 통하여서 모든 염려와 불안과 두려움이 떠나가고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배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거예요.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 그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기쁨과 은혜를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찬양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과의 영적인 접촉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이, 불안함들이 떠나가는, 거기서 자유함을 누리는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죠. 지난 6일 동안 우리 안에 수많은 아픔과 상처와 실패로 얼룩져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깊이 들어가게 되어지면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주일을 그냥 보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쁘고 힘든 상황에서도 의도적으로 하나님과 보낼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확보를 하십시오. 모든 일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의 임재 안에 놀라운 기쁨이 내 영혼을 가득 채우는 신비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식일은요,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날이에요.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불안이 뭘까요? 두려움이 뭘까요? 죽음이에요, 죽음. 여러분, 죽음 앞에 서면요, 그 공포라는 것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말할 수 없어요.
죽음의 권세 안에 짓눌리면 인간은 안식할 수가 없습니다. 평안을 상실해버려요. 죽음의 권세, 죽음의 위력 대단한 겁니다. 죽음의 문제 앞에서 웃고 즐거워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실 우리 인생의 죽음보다 더 강력한 절망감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복음이 찾아오고 부활의 권능이 임하면 그 죽음의 두려움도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안식일은 부활의 주님을 통해 죽음의 절망을 이겨내고 기쁨을 누리는 날이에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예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삽니다. 영원히 죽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영원이 있어요. 영원이 있어요. 영원이. 하나님은 세상에 그 누구도 가질 수 없는 영원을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셨습니다. 신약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예수의 부활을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부활의 생명이 임함으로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이 떠나갔어요. 그 어떤 것도 그들 안에 있는 부활의 즐거움과 기쁨을 빼앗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부활의 기쁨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안식일날 여러분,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뭐냐? 이 부활의 기쁨이요. 내가 지금 죽어도 다시 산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원히 주어졌다. 이 기쁨, 이 기쁨을 날마다 매주마다 우리 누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일주일 중 하루 주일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다른 날에 지대한 영향이 미치게 되어져요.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자 주신 날입니다. 이 날을 제대로 지켜야지 여러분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물론 우리는 율법주의에 빠지면 안 되겠지만은 안식일의 정신을 가지고 주일을 지킬 수가 있어야 합니다. 주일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반드시 지켜야 되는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안식일은 진정한 쉼이 있는 날, 축제와 같은 날, 부활의 기쁨이 있는 날이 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안식일을 제대로 지킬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케 하시고 우리를 행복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안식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은혜와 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